우와, 낸시, 여기 흥미로운 것들이 많아. 봐. 안녕 얘들아. 마법 같은 게임을 하고 싶니? 많은 상품들이 기다리고 있어. 우와, 길리안 먹어볼까? 우리가 이길 거야. 제대로 조준하기만 하면 돼. 자, 우와, 이겼어. 낸시, 너가 최고야. 어? 이게 무슨 일이지? 아주 작아졌어. 우와, 알겠다. 난 상을 약속할게. 너희는 꼭 얻게 될 거야.
Oh, yeah?
좋은 여행 되렴. 뭐, 무슨 일이야? 여기 어디야? 미스터리 버튼 챌린지 오신 것을 환영해. 뭐, 이게 무슨 챌린지야? 왜 안에 갇혀 있는 거야? 그리고 카메라가 있어. 누가 보고 있는 거야? 헤이, 설마 우릴 여기서 꺼내줘. 왜 소리를 지르는 거야? 앞으로 즐거워질 거야. 길리안, 버튼을 눌러. 버튼은 무서운 것이 아니야. 게다가 스타벅스의 맛있는 음료가 드럼통에 떨어질 거야. 얼마나 맛있는 건지 좀 봐.
Yummy.
생크림이 가득해. 길리안, 이제 너를 위한 거야. 즐겨. 숨 쉬는 거 잊지 말고. 너의 아름다운 머리를 돌보고 말이야. 부드러운 휘핑크림 캡이야. 아주 잘 어울리지? 너무 맛있을 거니까 시도해봐.
What?
헤이, 너 뭐 하는 거야? 우와, 너무 맛있어.
Yummy.
그리고 너무 부드러워.
Oh,
자, 이 버튼을 클릭하면 어떻게 될까? 자, 우리에게 무엇이 있을까? 아하, 고양이 사료야. 우리는 모두 그것을 사랑하지, 그렇지? 이건 널 위한 거야, 낸시. 확실히 냄새가 좋구나. 하지만 맛은 더 좋을 수도 있어. 맛있는 참치에 비가 내리는구나. 낸시는 좋아하지 않는 것 같지만 뭐 다음엔 운이 좋겠지? 자, 이제 길리안 너의 차례야. 이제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 한번 알아봐.
Hmm.
오, 그래? 빨간색을 눌러보자. 한번 볼까? 오, 이것은 모두가 좋아하는 코카콜라야. 얼마나 많은지 좀 봐. 피라미드야. 이런 길리안 조심해. 콜라가 우박처럼 쏟아져. 머리에 부딪히지 않길 바래. 어, 왜 그러세요? 하지만 시원한 콜라를 즐길 수 있지. 우와, 낸시, 나에게도 있으면 좋겠어. 자, 낸시, 너에게 무슨 일이 있을까? 아하, 아이스 블래스터야. 그것으로 너의 물체를 얼릴 수 있어. 노력해봐. 장전해서 얼음 공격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봐. 그리고 조심해.
우와? 우와, 콜라가 얼었어. 그리고 더 맛있어졌어. 완전 아이스크림 같아. 킬리안, 좀 먹어보면 안 돼? 안 돼? 그럼 이거나 받아. 내 슈퍼빔이 너를 얼음 조각상으로 만들 거야. 자, 이제 우리는 너와 함께 얼음 공원을 꾸밀 수 있어. 킬리안은 아이스큐브로 남았네? 그리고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 우와, 카카오 네스퀵이야. 냄새가 끝내주는걸? 이건 눈의 여왕 길리안을 녹이기에 딱 알맞을 것 같아. 효과가 있는지 볼까? 좋은 초콜릿 샤워야. 무엇이 더 필요할까? 우와, 낸시. 이럴 수가. 넌 블래스터가 이미 비었어. 그리고 더 이상 누구도 얼릴 수 없을 거야. 길리안, 버튼을 눌러. 여기 너무 흥미로운 것들이 많아. 항상 선물이 가득하다고. 이번엔 무엇이 나올까? 와, 저거? 하이테크 고글이야? 쉿, 저건 비밀 개발의 특별 서비스야. 정말 스파이 거라고. 챌린지를 위해 무엇을 하든 잠시만 빌려보자. 자, 길리안, 잡아. 조심해, 귀중한 물건이야. 우와, 마치 컴퓨터 게임 속에 있는 것 같아. 우와, 이 힌트는 뭐지? 스마일로이 버튼을 누르면 맛있는 것을 만날 수 있어. 자, 바로 지금. 너가 맞아, 길리안. 거대한 카라멜 양동이 팝콘은 너의 것이야. 아주 바삭해서 최신 액션 영화와 함께 즐기면 딱 좋을 것 같아. 그러나 영화가 없어도 다른 게 있지. 팝콘 전체에 대처하기 위해서 쉬운 일은 아니지만 할 수 있어. 너무 맛있어 보여. 나 또 뭔가 클릭해보고 싶어. 이걸 눌러볼까? 자, 어디? 오, 다채로운 스키틀즈의 큰 팩이야. 난 너가 그걸 매우 좋아한다는 걸 알지. 에휴, 하지만 안경을 벗지 않는 것이 더 안전할 거야. 왜 맛있는 과자가 평범한 비가 내리는 거지? 자, 이제 또 처리해야 해. 이 버튼은 무엇을 말해줄까? 기대해. 우와, 이건 섬세하고 바람이 잘 통하는 마시멜로의 거대한 패키지야. 우와, 길리안, 넌 참 운이 좋구나. 과자로 목욕을 해버리는 거야. 우리도 모두 그런 걸 꿈꾼다고. 우와, 멋져. 즐겨. 너무 맛있어.
난 다른 버튼을 누를 준비가 되어 있어. 킬리안, 이제 내가 버튼을 눌러도 돼?
Hmm.
그래, 그래. 고마워. 자, 나에겐 무엇이 나올까? 널 화나게 하고 싶진 않지만, 낸시? 맛없는 소금에 절인 생선을 얻었네. 으, 무슨 냄새야. 하지만 넌 그걸 좋아할 수도 있어. 결국 우린 모두 취향이 다르니까. 누군가는 짠맛을 좋아해. 자, 행복해 보이지 않니? 그러나 뭘 해야 할까? 우리의 규칙 말이야. 무엇이든 잡힐 수 있어. 킬리안, 너 스파이 안경을 좀 빌려줘. 나는 너가 무엇을 보는지 궁금해. 오? 한번 볼까? 우와, 곳곳에 단서가 있어. 퇴장 버튼을 누르면 이 끔찍한 물고기가 끝나고 집에 갈 수 있을 거야. 어, 무슨 일이야? 도와줘. 제발. 내 세포가 지금 날 잡아먹을 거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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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휴, 다행이야. 킬리안, 이제 너의 차례야. 이제 너의 차례야. 버튼을 눌러. 음, 우리가 좋아하는 누텔라가 나왔네. 아주 맛있고 아주 달콤한 거야. 초콜릿과 헤이즐넛 폭포보다 더 좋은 건 뭘까? 두툼하고 부드러운 페이스트가 통통한 마시멜로와 아주 잘 어울릴 거야.
Oh my God!
킬리안, 넌 이미 최고의 과자를 모두 가지고 있어. 또 킬리안은 운이 좋구나. 낸시, 이번엔 넌 무엇을 기다릴까? 와, sweet jelly belly야. 대단해. 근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 이 사탕에는 다양한 맛이 있는데 원하는 것은 얻을 수 있거든? 근데 시도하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어. 자, 어떤 게 맛있을까? 한번 먹어볼까? 자, 한번 먹어봐. 마법에 보이지 않는 사탕이야. 우와, 멋진걸?
응?
낸시, 너 어디야? 나한테 말도 안 하고 도망갔어?
Duh.
친구 어디 갔어?
Hey!
낸시, 어디 숨었니?
Oh no!
아무도 내가 보이지 않나 봐. 에이, 너 내 코야. 낸시, 기다려. 내가 내려갈게.
너 어디 있는 거야? 어우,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어, 이게 뭐지? 피에로에게 무엇이 있어? 열쇠야! 만세 해방이야! 자, 이제 길리안, 여기서 탈출시켜줄게. 자, 어서 나와. 아싸, 어서 빨리 나가는 거야. 얘들아, 너희가 우리를 챌린지의 세계로 불러들였어. 내 금고를 먼저 열어볼게. 우와, 멋져. 나 마시는 스니커즈 초콜릿을 얻었어. 근데 어떻게 마시지? 농담이지? 그냥 뚜껑을 열면 되잖아. 어떻게 그 생각을 못했지? 나도 먹어봐도 될까? 당연히 안 되지. 이건 내 음료수잖아. 나만 먹을 거라고. 게다가 이건 엄청 맛있단 말이야. 이렇게 맛있는 건 무조건 혼자 먹을 거야. 욕심쟁이. 내가 더 맛있게 만들어주겠어. 그렇게 맛있는 거면 얼굴에 몽땅 뿌려버리겠어. 뭐 하는 거야 너? 없어졌잖아. 더 이상 마실 게 없어졌어. 이건 불공평해. 이제 금고를 열 차례야. 생선? 왜 누구는 음료수를 주고 난 생선이야. 그건 너무 더럽고 냄새나. 우리에게서 좀 떨어뜨려줘. 방에 냄새가 배기 전에 그걸 어서 먹어버려야 해. 만약 내가 토하면 너희들 책임이야. 이런 끔찍하군. 아니, 전체를 다 먹는 건 불가능해. 하지만 해야지. 뭐 맞아. 우와, 나 지금 너무 토할 것 같아. 너무 힘들어. 왜 이런 걸 나에게 주는 거야? 제발 이 악몽 같은 것에서 나 좀 구해줘. 뭘 웃는 거야? 가능한 빨리 금고를 여는 게 좋아. 좋아, 시간이 다 됐어. 근데 이게 뭐야? 스키틀즈 하나야? 일단 맛있어 보이긴 하네. 일반적인 사탕인데? 이상해. 우와, 어떻게 이런 일이. 얘들아, 나 인간 스키틀즈가 된 것 같아. 어렸을 때부터 이런 게 꿈이었는데. 멋지다. 나 이제 무한한 사탕나무가 되었어. 나도 먹어봐도 되니? 뭐 당연하지. 우와, 맛있다. 케이트, 너도 먹을래? 아니, 좀 보고 싶지도 않아. 멋져. 이건 거의 멋진 질병 같아. 케이트, 너도 해보지 않을래? 응, 아니, 징그러워. 우와, 두 번째 라운드는 내가 먼저 열게. 서프라이즈. 이렇게 많은 Pop It은 처음 봐.
이거 보통 Pop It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젤리야. 얘들아, 이런 거 본 적 있어? 아니, 그게 맛있을까? 당연하지. 단순한 맛은 아닐 거야. 얼른 빨리 먹어보고 싶어. 얼마나 맛있는지 보자. 응, 맞아. 응, 나도 먹어보고 싶어. 아마 조금 베어 물어보는 건 케이트가 반대하지 않겠지? 난 반대하지 않을 것 같아. 당연히 안 되지. 내 음식은 만질 생각도 하지 마. 이건 다 내 거야.
Okay.
그래, 내 금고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볼까? 아, 모르는 게 나을 뻔했어. 난 세상에서 벌레가 제일 무서워. 내가 왜 이런 벌을 받아야 하는 거야? 너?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제발 이 무서운 것들 좀 떼줘. 부탁이야. 정말, 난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작은 청소기가 케이트를 구할 거야. 덕분에 살았어. 오, 아니. 벌레 하나가 아직 남아있는데? 어디? 어디에? 인중에 있어. 이런, 내가 하나를 놓쳤군. 무서워하지 마, 케이트. 내가 없애줄게. 이제 청소기를 치워줘. 입술이 빨려 들어가고 있잖아. 나 할 만큼 했어. 아주 만족해. 그래, 케이트, 너 입술 봤니? 너 지금 완전 개구리 같아. 다른 사람을 비웃는 건 나쁜 거야. 그것 때문에 너에게 벌레를 먹게 하겠어. 너 뭐 하는 거야? 이런 끔찍한 짓을. 어서 얘들을 떼줘. 자, 이제 금고에 뭐가 있는지 볼까? 응, 볼게. 이럴 수가. 어떤 물약이 있는데? 나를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녀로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느낌이 너무 이상해. 아, 이게 무슨 일이지? 도와줘, 부탁이야. 날 끌어올려줘. 이제 세상에서 난 가장 작은 소녀야. 이런 귀염둥이. 쓰다듬어주고 싶잖아. 에이. 아하. 이제 세상에서 난 가장 작은 소녀야. 이것도 장점이 있는데, 예를 들면 Pop It이 나에겐 트램폴린이 되었어. 이런, 그녀는 너무 귀여워졌네. 에이, 너무 아파. 내 손가락에 무슨 짓을 했는지 봐봐. 넌 대가를 치러야 해. 케이트, 너도 그녀가 벌레랑 싸우는 걸 보고 싶지 않니? 난 왠지 아마 재밌을 것 같아. 어서! 줄리, 너만 믿을게. 그녀가 살아남길 바래. 받아라. 응, 응, 그래, 그렇게. 응.
줄리, 너 정말 대박이야. 줄리, 축하해. 너 정말 멋있구나. 얘들아, 다 너희의 응원 덕분이야. 이번엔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어, 안 돼. 생고기를 어떻게 먹니? 얘들아, 미안하지만 이건 정말 너무해. 자, 여기 접시. 맛있게 먹으렴. 이건 고기가 아니라 거의 고무야. 물어뜯는 것조차 불가능해. 난 포기할래. 아마 칼이랑 포크가 널 도와주지 않을까? 자, 이제 먹어. 이런. 이건 좀 과한 것 같은데? 응? 이제 접시까지 먹게 생겼어. 어쩔 수 없지. 사람들이 고기를 굽는 데는 이유가 있다고. 생으로 먹는 건 불가능해. 한 입도 충분한데. 더 이상은 먹을 수 없어. 줄리, 이제 너의 금고를 열어봐. 볼까? 신기해. 신기한 마술 지팡이가 있는데? 우와, 어떤 주문이 가능한지 궁금한데? 그리고 이 지팡이 기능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한번 돌려봐. 아! 됐다! 아마 나 터득한 것 같은데? 근데 거의 날 태울 뻔했어. 어떻게 했는지 봐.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이건 내가 아니라 지팡이가 있어. 이렇게 되면 그녀는 나를 해칠 수도 있을 것 같아. 책상 위에 놔두자. 모두 불타버리기 전에. 케이트, 이제 너의 금고를 열 차례야. 그래, 알겠어. 안에 뭐가 있는지 너무 궁금하다. 맛있는 거야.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우리에게도 좀 나눠줘. 어딜 감히. 난 한 통만 있다고. 그렇게 아이스크림이 많지 않단 말이야. 전부 내 거야. 작은 숟가락은 어울리지 않아. 뭔가 더 큰 게 필요해. 이제 됐다. 더운 여름엔 아이스크림만한 게 없지. 한 입만이라도 주면 안 될까? 당연히 안 되지. 혀를 내밀지도 마. 욕심쟁이. 케이트, 무슨 일이야? 이상해졌는데? 나 알겠어. 동상에서 그녀를 구할 거야. 요술봉을 사용해보자.
Thank you.
얘들아, 구해줘서 고마워. 너희 아니었으면 난 영원히 얼어 있었을 거야. 이게 뭔지. 안 돼! 나 불타고 있어. 이건 내 고기를 구울 절호의 기회야. 맛있는 바베큐를 만들어주겠어.
마침 방금 배가 고팠는데. 케이트, 너의 머리가 나를 구했어. 아주 맛있어. 진짜 맛있는 바베큐가 되었네. 고마워, 케이트.
Okay.
다음 것을 열어볼 차례야. 우와, 다들 좋아하는 누텔라야. 물론 나도 예외가 아니지. 헤이, 너가 뭘 했는지 봐. 문제없어, 내가 고칠게. 에이, 아파. 뚜껑 좀 던지지 마. 이제 안 그럴게. 이제 이 맛있는 누텔라를 먹는 일만 남았어. 줄리, 너는 맛볼 생각도 하지 마. 하지만 성공했지롱. 이런 욕심쟁이. 난 한 방울도 먹지 못했어. 음, 맛있다. 얘들아, 나 문제가 생겼어. 손이 병에서 빠지지가 않아. 빼는 것 좀 도와줘. 친구를 위해 뭘 못해주겠니? 기다려봐, 꺼내줄게. 영차, 힘을 줘. 조금만 남았어. 우와, 드디어. 병에 초콜릿이 많이 남았네. 이건 우리가 먹자. 도와줘서 고마워. 평생 이런 손으로 살아야 하는 줄 알았는데. 케이트, 이제 너의 금고를 열 차례야. 뭔가 이상한 냄새가 나. 오, 안 돼. 안에 매우 냄새나고 색이 이상한 치즈가 있어. 이건 내 능력 밖이야.
Alright.
아마 우리가 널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너무 싫어. 얘들아, 너무 역겨워. 거의 토할 뻔했잖아. 줄리, 내 금고엔 뭐가 들어있을까? 나도 너무 궁금해. 드디어 우린 자유구나.